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 9월 15일이고요. 오늘은 미러워크 18일차 행운은 너무나 당연한 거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기적, 돈, 번영, 풍요를 끌어당기는 자석인가? 열린 자세로 행운을 맞아라. 거울을 보고 되뇌라. 삶은 나에게 온갖 좋은 것을 줄 것이다. 나는 그것을 가질만 하다. 이 주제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하면요. 부정적인 생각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고 우주는 긍정적인 생각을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래서 감사한 생각이 더 큰 풍요를 부르게 되고요. 그렇게 해서 오늘 이 책에 보면 풍요를 끌어당기는 그런 확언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수입이 계속 늘어날 것이다. 나는 어디로 가든 번영을 누릴 것이다. 삶에서 좋은 일이 생기면 그래 라고 말하라. 열린 자세로 좋은 것을 받아들여라. 나는 이 우주의 모든 풍요를 열린 자세로 받아들일 거야. 삶아 고마워. 삶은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넉넉하게 제공할 것이다. 나는 내 삶을 믿는다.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은 이미 나를 기다리고 있다. 내가 무엇을 믿든 무엇을 생각하든 무엇을 말하든 우주는 언제나 그래 라고 말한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이다. 온갖 번영이 내게 이끌린다. 나는 최고의 것을 누릴 자격이 있으며 지금 최고의 것을 받아들인다. 나는 돈에 대한 모든 저항을 내려놓고 돈이 즐겁게 내 삶 속으로 흘러들어오도록 한다. 내가 누리는 좋은 것은 모든 것 모두에게서 온다. 네, 이렇게 열린 자세로 두 팔 벌려서 풍요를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도 즐겁고 평온하고 풍요롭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